오늘도 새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5월 13일 목요일 한절한끼입니다. 신광야에 도착한 이스라엘 온 회중은 먹을 것이 떨어지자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 원망은 결국 그들이 노예로 살아가던 애굽 시절을 그리워하고 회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광야 생활 동안 크고 작은 고난과 문제 상황이 생길 때마다 자꾸만 애굽을 쳐다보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노예 근성이 남아 있었던 것이죠. 죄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가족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탈출했다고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하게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성에 불덩이가 떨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서 이제 모든 것이 끝장났다, 죄악이 사라졌다, 우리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을 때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의 잔상은 우리로 하여금 그쪽을 자꾸만 돌아보게 만듭니다. 미련을 두게 하는 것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원망의 그 근본이 바로 그것과 같습니다. 구름 속의 영광으로 나타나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다고 하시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시지 않고 도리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궁극적인 이유와 목적을 말씀하시는데요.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애굽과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마다 하셨던 말씀입니다. 바로의 군사를 홍해에 던져 심판하실 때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제 당신의 백성에게는 심판과 재앙이 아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내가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심판의 주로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으로 매일매일 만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인 줄 모릅니다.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할 조건이 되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리라 약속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녁에는 메추라기, 아침에는 만나를 통해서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했기 때문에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꾸 원망함으로 애굽을 바라봤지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그들의 시선을 하늘로 향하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애굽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그들이 광야에서 누렸던 은혜입니다. 한편 하나님께서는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면서 그렇게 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그렇습니다. 마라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신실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걸 보면 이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은 합격, 불합격을 따져서 책망하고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통해 우리를 더 성장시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입증해 보이라는 기회를 주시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우리에게 은혜의 시험지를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그것을 거두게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지 아는지 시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게 가장 먼저 배운 신앙의 원리는 그날의 은혜는 그날에 족한 줄 알라는 것입니다. 새날은 새 능력과 새 은혜로 베풀어 주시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시는데 그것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음도 부족함도 없는 그날의 은혜는 그날 줄 테니 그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20절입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사람은 참 모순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부족함이 없이 다 채워주시는데도 우리는 늘 필요 이상으로 쌓아두려고 합니다. 꼭 필요한 것이 아닌데 쓸모없는 것이라도 모아두지 않으면 불안이 생기기 시작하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해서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께 대하여 신실하지 못함으로 하나님도 나에게 신실하지 않으시다고 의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불신앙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아침까지 두었던 자들의 식량에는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습니다. 도무지 먹지 못하게 된 것이죠. 집안에 온통 악취가 풍기고 벌레들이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이웃집에서도 이 냄새의 원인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겠죠. 남들은 다 매일매일 부어주시는 은혜로 감사 찬양하고 있을 때 그들은 며칠을 벌레들과 역겨운 냄새와 씨름하며 고통받지 않았겠습니까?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이 말씀이 제 마음을 계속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불순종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죄악은 무언가 가시적으로 드러난 큰 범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것 자체가 죄악입니다. 그날그날 부어주시는 일용할 은혜로 살아가며 만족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쌓아두려는 마음 자체가 죄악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과 삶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내려주신 일용할 은혜로 만족하며 감사할 줄 모르고 쌓아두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은혜가 아니라 그저 벌레 먹고 냄새나는 추악한 것으로 변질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사라지고 내 마음 한 구석에 쌓인 그 욕심 가운데 벌레가 생기고 악취가 풍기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래서 오늘처럼 내일도 족할 은혜, 일용할 은혜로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만나가 진정 새로운 은혜가 되어지시기를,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소망하는 은혜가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